오! 바로 나왔어. 타즈나만 나왔다. 컷? 얘가 나왔기 때문에, 타즈나가 나왔기 때문에 그냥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<laughs>
하긴 뭐.
옆에서 마왕님이 하고 있는 걸 보니까 <laughs> 안 나와요. 안 나와. <laughs> 제일 좋은 게 파인모션. 그 다음이 슈퍼크릭이랑 타즈나. 근데 지금 타즈나가 나왔기 때문에 SR의 요시노 플라워 또 하나 더 있고. 나는 사실 그 뽑기를 쭉
お、トレーニングか。
녹화를 해가지고 뽑기만 하면을 <laughs> 만들려고 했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, 그리하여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.
よし、目指すか、将棋よ。